아, 아 맞다 님들, 저 여행 갔다 왔다 그랬잖아요. 여행 관련 썰은 뭐 따로 막 풀만한 거는 없고 뭐 들려주자면 진짜 간단해. 너희들 연애일기 좋아하니? 우리가 최근 여행 다녀왔거든요. 여행 갔다가 거기서 과자를 몇 개 샀는데 거기 새우깡이 있었어요. 근데 새우깡이 남은 거야. 진짜 조금 남았거든. 한 절반도 안 되게 이 정도 남았나? 그래갖고 다 뭐 가지고 가고 싶은 사람 가져가라고 하길래 내가 이거 새우깡을 포장해가지고 태경이 가방에 집어넣고 가지고 왔어. 그래갖고 <laughs> 그리고 나서 그 새우깡을 그 집에 와서 좀 쉬었다가 컴퓨터 앞에 앉아갖고 태경이가 새우깡을 이렇게 해서 먹고 있는데, 태경이 이렇게 책상이 있고 여기 모니터가 있고 여기 태경이 이렇게 앉아서 의자에 앉아가지고 여기가 태경 자리면 내 자리가 여기 있었어. 태경이가 여기서 막 까닥까닥거리면서 막 먹고 있으니까 나도 먹고 싶은 거야. 그래서 내가 의자를 이렇게 밀어서 태경이 옆에 와가지고 내가 아 라고 했어. 아 이랬거든? 태경이가 막 먹더라. 자기 혼자 이렇게 막 날 쳐다보면서 막 먹다가 <laughs> 와구와구 하고 새우깡을 막 먹다가 내가 옆에서 계속 아 내 입에 넣어줘 빨리 아 <laughs> 이러고 있으니까 태경이가 새우깡을 이렇게 입에 물고 있었단 말이야. 입에 딱 물든, 무는 거야. 그래서 헉, 뭐지? 뭐지? 막 이러면서 헉, 뭐지? 빼빼로 게임을 하자는 건가? 막 이러면서 어 이러고 있었는데 내가 먹으려 하니까 홀라당 먹더라고.
응, 그거 아니야.
<laughs> 홀라당 먹는 거야. <laughs> 그리고서는 <laughs> 음 이러니까 내가 음 하고 막 먹으면서 날 쳐다보는 거, 태경이가 날 쳐다보고 내가 아!
음, 맛있다.
<laughs> 나 달라고 아! 막 이러면서 나 줘! 막 이러면서 아! 막 이랬어. 그랬더니 태경이가 새우깡 봉지 안에서 손을 집어넣고 새우깡을 딱 하나 들어가지고 나는 생각했어. 다시 자기 입에다가 물고 뽀뽀 뽀 그 뭐지? 그, 그, 어? 빼빼로 게임처럼 다시 그렇게 해주지 않을까? 이 생각을 했는데 새우깡을 하나 딱 봉지에서 딱 꺼내서 내 입에다 딱 넣어주는 거야. 입에 이렇게 넣어주더라고. 그래서 내가 표정이 이랬어. <laughs> 불만족스러웠어. <laughs> 그러면서 우물우물 씹었지. <laughs> 불만이야. 불만 가득. <laughs> <laughs> 불만 불만 가득. 태경이가 <laughs> 까르르 까르르 웃으면서 <laughs> 왜 왜 왜 그러니? 그래갖고 내가 다시 막 다 먹고 나서 아 아니 빼빼로 게임처럼 왜 다시 안 해주냐고 내가 막 불만을 막 토했어. 그제서야 태경이가 하나 또 집어서 입에 이렇게 물고 있더라. 그래갖고 내가 <laughs> 입에 물고 있길래 냅다 가서 그냥 먹어버렸어. 아웅 하고서는 여기까지 그냥 싹 <laughs> 씹어서 먹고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맛있다. <laughs> 음 맛있다. <laughs> 이랬어. 너무 기분이가 좋았어. 짱 기분이가 좋았어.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뭐냐면 어 태경이 관찰일기 빡집중. 두 번째예요. 두 번째 내용이에요. 이것도 되게 짧아요. 두 번째 내용 태경이 관찰일기 빡집중. 뭐냐면 이것도 뭐 그렇게 별건 없는데 태경이가 컴퓨터를 하다가 그 침대에 누워서 모바일 게임을 하고 있었거든요. 로그라이프 게임이었어. 죽으면 다시 시작하는 게임을 로그라이프라고 하나요? 그런 류 게임이었는데 태경이 난 컴퓨터 앞에 앉아있다가 태경이 쪽 컴퓨터를 봤는데 자리 없는 거야. 그래서 더 뒤돌아서 봤더니 침대에 누워서 모바일 게임을 하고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 옆에 갔지? 그리고서 태경이를 이렇게 빤히 이렇게 태경이가 이렇게 침대에 이렇게 누워있으면 누워서 이렇게 모바일 게임을 이렇게 하고 있었거든요. 이렇게 잡고 침대가 이렇게 있으면 대각선으로 누워있었어. 그래서 내가 이 옆에 이렇게 가가지고 태경이를 빤히 쳐다봤단 말이야. 근데 태경이 입술이 <laughs> 이런 거야. <laughs> 뭐라 그러지? 완전 빡 집중한 입술? 빡 집중 중인 입술 모양인 거야. 그래서 <laughs> 내가 아니 내가 있잖아요 님들, 이상하게 태경이 입술 모양이 진짜 귀엽거든요 님들. <laughs> 이게 이게 뭔 소린지 모르겠지. 근데 태경이가 뭔가를 할 때, 웃을 때, 막 이렇게 집중을 할 때, 아니면 웃고 있을 때, 아니 입술 모양이 되게 귀엽고 이뻐요. 그래서 내가 항상 태경이 보고 너는 참 웃는 것도 이쁘고 입술 모양이 어떻게 해서도 참 귀엽고 이쁜 것 같아. 내가 이런 말을 <laughs> 한단 말이야. 근데 태경이가 모바일 게임 하는데 빡 집중하고 있으니까 입술이 빡 집중하고 뭐 일단 이 입술 모양인데 그게 너무 <laughs> 귀여운 거야.
그래서 내가 태경이, 태경이 모바일 게임 하는데 내가 옆에서 이렇게 쳐다보면서 계속 웃었거든. <laughs> 내가 옆에서 계속 이러고 웃었어. 그런데 태경이가 <laughs> 내가 옆에서 이렇게 막 웃으니까 얘도 시야에 내가 계속 들어오는 거야. 시야에 내가 계속 들어오는 거야. <laughs> 그러더니 얘가 막, 아니, 왜 저렇게 웃지 하고 푸키푸키 하고 막 웃더라고. 막 웃어. 태경이도 막 웃어. <laughs> 막 웃으면서 빡 집중한 입술이 됐다가 다시 웃으면서 빡 집중되는 입술이 됐다가 막 이러는 거야. <laughs> 내가 막 깔깔대면서 웃으니까 <laughs> 이게 그런 거 있잖아요. 옆에 사람이 막 웃으면 같이 따라 웃게 되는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태경이가 옆에서 막 계속 따라 웃는 거야. 아니 왜 웃니? 자기가 게임하는 게 그렇게 웃기냐면서 막 웃어. 그래서 아니 왜 이렇게 웃어? 막 이러더라고. 그래서 아니 너 빡 집중한 입술 모양이 너무 귀여워서 <laughs> 웃었다고 막 이랬지. 그래서 태경이랑 옆에 이렇게 누워가지고 태경이 모바일 게임하는 거 집중함. 같이 구경했어. 아, 여, 옆에서 이렇게 누워서 태경이 몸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다리 올리고 막 구경하고 막. 아, 아 지금 생각해도 행복하네요. 태경이 입술 모양 짱 귀엽거든요. <laughs> 음. 네. 아무튼 그럼 연애일기 여기서 끝임. 안녕. <laughs> 끝.